어제 9장에 이어서 오늘 10장에서도 빌닷의 말에 대한 욥의 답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1절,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자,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욥의 첫 마디가 이렇게 이어집니다. 2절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여기서 욥이 하나님께 구하고 아뢰는 것은 바로 무슨 까닭으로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은 참으로 많은 날들을 만나게 됩니다. 행복하고 기쁜 날이 있는가 하면은 때로는 감당하기 어렵고 슬픈 날들도 있습니다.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아 누리는 감격의 날이 있는가 하면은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지만 오히려 큰 광풍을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무엇보다도 힘든 것은 오늘 이런 것들이 무슨 까닭으로 어떤 이유 때문에인지를 모를 때입니다. 그때 너무 답답하고 또 더 고통스럽습니다. 오늘 욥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자기에게 일어난 감당할 수 없는 현실과 육체적인 고통 그 자체도 힘들었겠지만 무엇보다도 욥을 괴롭게 한 것은 현재 자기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 일들이 무슨 까닭으로 일어났는지, 하나님의 참뜻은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지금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 일들이 무슨 까닭으로 일어났는지, 하나님의 참뜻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을 때, 이때 욥을 공격해오는 것과 또 욥의 반응과 또 그 가운데 보이지는 않지만 욥을 붙드시고 욥의 믿음을 하나하나 세워가시는 하나님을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중입니다. 그것이 욥기 1, 2장에서 42장 사이의 그 긴 신앙의 여정이지요. 욥은 1장과 2장을 거치면서 큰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를 꽉 깨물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리라 하면서 버텨보았습니다. 그러다가 너무 힘들어서 3장에 오면은 차마 하나님을 저주할 수는 없어, 차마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어 자기 생일을 저주합니다.
그리고 7장에 보면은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불평은 욥의 신앙이 퇴보한 것이 아니라 한 단계 더 성장한 것이다. 이미 말씀을 드렸죠. 어쨌든 방향을 이제 하나님께 향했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 입을 벌린 것은 불평이고 원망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 10장에서는 그 불평이 원망이 바뀌어 대화가 됩니다. 드디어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하나님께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굉장한 신앙의 진보입니다. 이렇게 1장에서 10장까지 오는 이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욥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돌아보면은 욥처럼 신앙생활이 이렇게 자충우돌하지만 그러나 결국은 여기 이 기도 자리까지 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환경을 통해 말씀을 통해 또 성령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이끌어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하기 쉬운 말로 기도하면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너가 지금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하나님께 기도해보라 이렇게 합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것 쉽지가 않아요. 막상 기도하려고 앉아보면은 어떤 말부터 시작해야 할지 잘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아니라 처음에는 자신을 한탄하고 신세를 한탄합니다. 욥이 자기 생일을 한탄한 것처럼, 욥이 자기 생일을 저주한 것처럼 우리도 내 인생 한탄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 불평도 해보지요. 욥이 하나님께 원망했던 것처럼. 그러다가 드디어 방향을 잡으면은 이제 하나님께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오늘 1절 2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한 겁니다. 중요한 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10장에서 계속 끊임없이 반복되는 말씀이 주께서, 주께서 이 말입니다. 그 이전까지는 불평과 원망이었다면, 단순한 신세 타령이었다면 이제는 또박또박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사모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욥과 대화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시작된 욥의 변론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자기의 모습을 아뢰다가 점차적으로 그것이 자기 의라는 것이 깨닫게 되고 회개하는 자리에까지 나가게 되지요. 그래서 회개는 그렇게 처음부터 잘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먼저 자기 인생을 원망해 보기도 하고 저주하다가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그리고 하나님을 똑바로 보고 말을 하기 시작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참된 회개 자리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욥이 그런 신앙의 단계를 하나하나 밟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욥을 보면서 우리에게 입을 벌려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지 다시 깨닫게 됩니다. 평화로울 때는, 내 인생에 아무 문제가 없을 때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사실 그 신앙생활 내가 주인 되어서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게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다가 드디어 우리 인생의 고난이 닥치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틀을 살짝만 흔들어 놓으면 그때부터 진짜 신앙생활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서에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런데 그 배경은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가 남은 오병이어 기적의 사건입니다. 이제 막 오병이어의 기적과 사람들의 환호 속에서 제자들이 신이 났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은 너는 우편에 나는 좌편에. 자, 그런데 주님이 가라고 하셔서 갈릴리 바다로 나갔는데, 그런데 가다가 큰 풍랑을 만납니다. 충분히 건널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었고 또 주님이 가라고 하신 길인데 죽게 생겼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임금이 되셔서 차지하게 될 장관 자리이겠습니까? 죽게 생겼는데? 이 상황에서 문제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생명의 문제입니다. 구원의 문제만 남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중요한 문제, 절대적으로 해결되어야 할 문제, 바로 생명의 문제요, 구원의 문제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만 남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겪어보지 아니한 사람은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스스로 입을 벌려 진실되게 기도하는 걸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작된 기도가 시작되었다면은 하나님이 주실 은혜도 멀지 않았습니다. 욥도 이제는 하나님이 주실 그 은혜에 멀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 기도를 건너서 회개로, 회개를 건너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새로운 복이 주어지는 귀한 은총의 자리로 나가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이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오늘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하셨으니 오늘 하루도 오직 성령의 인도함을 의지하며 나갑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은혜를 충분하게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자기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 일들이 무슨 까닭으로 일어났는지, 하나님의 참뜻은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몸부림치다가 하나님께 입을 벌리고 하나님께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있는 욥을 읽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기도를 건너서 회개로, 회개를 건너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새로운 복이 주어지는 귀한 은총의 자리로 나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충분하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승리하는 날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